이렇게 부러져서
안 익은 것 같아. 안 익었지?
헐.
눌렸는데. 네. 이상하게 꼬여있냐. 짜자. 오늘은 진짜 무겁다.
긴급 이렇게 부러져서 팩을 좀 펴왔거든. 여기서 이렇게 넣어놓을 거야. 지탱되라고.
좀 더 두꺼운 걸로 하고 있어. 된 것 같아.
두꺼운 거를 넣어볼게.
그 녹슬어서 떨어졌나봐. 안 되겠다. 나쁘지 않은데?
좀 식어도 맛있다. 와, 근데 진짜 시원해. 아, 죽인다. 신발에 넣어놔야겠다, 하나 이렇게. 살겠다.
이거 짐 치우자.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? 풀면?
아, 그 닌텐도 댄스 갖고 왔어야 되는데. 그냥 아이돌 뮤비 틀어놓고 춤춰.
<laughs> 진짜 최악이야.
여기서 추면 되지.
뭐 주지?
매점 갔다 올래? 여름엔 아이스크림. 아, 소주 넣어놔야 되는데. 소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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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나 보다. 여기 있나 보다. 안 들어가는데? 근데 이게 코팅 돼 있긴 한데도 약간 뭐 뜨거운 열기는 있다. 바람 불면 이렇게 시원한데. 아, 너 그런 거 해보고 싶다. 하시는 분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 말 못하겠어. 왠지 알아? 아무도 댓글 안 달아주니까. <laughs> 압축 가방 알아? 어마무시하다.
밤에는 추울 거야, 새벽에는 여기.
아, 멍청했네. 빨아들이고 있었어. 금방 대부분네? 어우, 좋은데? 오, 좋아. 나 오늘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?
뭔데?
저거? 쓰레기통. 헐. 삼각대를 안 갖고 왔어. 이걸 할 수가 없어. 이거 오랜만에 갖고 오니까 <laughs> 부품을 몰라 안 갖고 왔네.
와우.
너무 흘리는데. 어, 뜨거.
이거 장갑 껴야 되지 않을까?
와, 알. 미쳤어. 여기를 들어 올려. 어, 됐다, 됐다. 다 익은 거 맞아? 이거 먹어.
어? 너무 안 익었나? 안 익은 것 같아.
응.
안 익었지? 원래 이렇게 흐물흐물하면 안 되지 않나?
일단 내려놓을게. 불 안 타니까. 오, 이번엔 진짜 제대로 익은 것 같아. 네, 이번엔 제대로 익은 것 같은데? Good. 이렇게 할게.
살아 있었는데
마음이. 그리고 저 장갑 끼고 먹자. 응. 완전 맛있어.
맛조개.
와, 진짜 맛있다.
아, 금방 식어오네. 바뀌라.
껐어. 아, 이거 따뜻할 것 같은데? 오.
좀 넣어놓을까?
부대찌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어.
배고픈데?
아, 이거
아, 뜨거워. 여기가 습한가?
그런 것 같아.
빔 스크린 안 갖고 와가지고 아까 기가 막힌 방법 찾아놨다. 상에다 쓰려고. 상. 이렇게 딱 붙으면 딱 되더라고, 스크린이. <laughs> 근데 딱이지. 선명하진 않네. 이렇게?
응.
근데 우리 앉아서 하면 안 보여. 자동으로 인식해가지고 그 모양을 만들어버리는데? 이 정도 하면 되겠다. 그지?
생각은 못 맞추나?
뒤에서 보면 더 이상하다.
예? 이게 2리터인가? 1.5리터인가?
딱 좋은데, 양이?
어.
이거를 빼고.
와, 진짜 치킨은 끝도 끝도 없다.
어, 치킨 이따 주자.
끝이 없어. 나는 냄새가.
이거 안 싱거울 것 같은데? 어, 세워줘. 어때?
음, 맛있어. 나는 맛이 좋은데? 꼬들해.
오! 누르면 안 돼, 그거는. 오늘은 하루 종일 난 배불러 있지 않았어.
그래?
응. 몇 시야, 좀?
저 큰 것보다 이게 더 잘 되네.
새까만데 강하지.
봐봐, 이제 이거를 놓으면
와우.
너무 맛있네.
손에서 꽃게 냄새 나. 타닥. 이거 화로대 이름도 타닥인데.
그래, 현미 때문에 식감이 좋아 버리는데? 막 톡톡 터지는 느낌.